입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대창 강하게 상한가를 들어가 두었기 때문에 전망이 어떤지 이 전망을 토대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이 대창 구리 가격이 사상 최대치를 찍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강하게 수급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리에 대해서 핵심적인 수혜 종목인 대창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주가가 반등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전 고점, 여기 보시는 이 2600원대를 다시 한번 뚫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땐 다시 한번 매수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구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이유 이 ai 산업 발달에 따라서 전력 설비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처리해야 될 데이터가 많아지고 전력에 대한 소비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시점이고 데이터 센터가 증가하면서 앞으로도 꾸준히 이 구리 가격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구리 가격에 대한 핵심 수혜 종목인 대창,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놓치고 가시면 절대 안 되시겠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 주가가 반등을 하는 건 알겠는데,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도 여러분들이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 1800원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전 고점 저항을 강하게 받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1800원대 라인에서 강한 지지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가 만약에 눌리게 된다면, 1800원까지 눌리는 걸 확인한 이후에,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내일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한다면, 1800원까지 내려오지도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 방송을 키고요. 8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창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앞으로 대창에 대한 핵심적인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8시 반부터 방송을 매일같이 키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제짱 종료 이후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모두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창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서원, 오늘 제가 시가 매수 종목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문자 발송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5월 20일 장전인 8시 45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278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서원 오늘 갭을 조금 띄우고 시작했지만 장중에 26%까지 올라가 죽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시가 매수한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9시부터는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했던 종목들, 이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수급하긴 하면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할 때 매도에 대한 걱정도 절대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의 수급 분석과 타점에 대한 부분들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순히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매매에 대한 기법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잡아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눌림 가격 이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재료도 이 HBM의 핵심적인 부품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독점, 국내 시장 독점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요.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반도체 장비에 대해서 국내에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핵심적인 재료를 두 개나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재료들이 시장에 공개가 되었을 때 그 이력을 토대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 이 눌림 가격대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이번 5월 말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최소 50% 이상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실히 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문자 주시는 분들 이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직접 여러분들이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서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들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되겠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최근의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 일렉트리 95,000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 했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피롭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피롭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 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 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